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성경 기록은 무엇이라 말하느냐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킹제임스 성경이 영감받은 증거 시리즈를 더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이죠? 역사적인 증거로서 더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시리즈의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 다 다음 영상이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작하겠습니다. 마일즈 커버데일은 초기 영어 성경의 편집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커버데일 성경의 말씀들은 오늘날 킹제임스 성경에서도 발견되는데 특히나 구약에서 더 자주 발견됩니다. 커버데일은 성경이 영어로 주어지는 과정과 그리고 연단되는 과정을 연관시켰습니다. 영어로 주어지는 것 또한 연단되는 과정이라는 것, 이것이 바로 커버데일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고 우리 바이블 빌리버 또한 가지고 있는 믿음이죠. 커버데일은 영어 성경은 직접적으로 성령님에 의해 기록되었다고 말합니다. 영어 성경의 저자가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에겐 커버데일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니요. 성령님께서는 히브리어, 그리스어, 프랑스어, 독일어, 그리고 영어와 라틴어로 성경의 저자이십니다. 커버데일은 커버데일 성경의 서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 기록들, 가난한 사람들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성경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번역본과 사본까지도 포함해서 커버데일은 자신의 믿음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커버데일은 영어 성경까지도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다고 믿었던 사람이며 당시 그의 뜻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많았음을, 그의 성경을 읽는 사람들이 많았음을 우리는 현재 커버데일 성경의 유명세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커버데일 성경의 서문을 볼 수 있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링크는 영상의 댓글에 남겨놓을 예정이고 일부를 발췌하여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커버데일이 살아있을 때에는 중세 영어인데 이를 현대로 가져온 내용입니다. 한국어로 제가 번역을 해왔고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내용이 영어로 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걸 제가 번역을 했습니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순종해야 할 자와 순종하지 말아야 할 자를 분명히 하기 때문에, 다시 말하자면 그것은 모든 번영을 가져오고 모든 것을 질서 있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르쳐지고 알려진 곳에서는 모든 어둠을 밝히고 슬픈 마음을 위로하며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지 않은 경우가 없으며 잘못된 일을 고치지 않은 경우가 없고 어떤 왕자도 불복종하지 않게 하며 어떤 이단도 전파되지 않게 합니다. 오직 모든 것을 개혁하고 잘못된 것을 고치며 모든 것을 정돈합니다.
단 하나를 제외하고는 어떤 것도, 그 어떤 것도 사람을 이렇게 바꿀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경만이 사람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원리, 그 원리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어떻게 성경이 사람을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이 다음의 내용을 보시죠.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계하기에 유익하며 열매를 가져와 그들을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적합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커버데일 성경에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영감을 고백하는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영감이 없다면 여느 세상의 책들과 다를 바가 없는 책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 그 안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 명철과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계함이 있기 때문이며 이는 하나님의 영감이 성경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커버데일은 영어 성경만 읽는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주신 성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커버데일은 그의 전임자의 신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존 위클리프. 초기 영국의 성경들 중 하나를 썼으며 성경 기록이라는 단어가 영어뿐만 아니라 어, 다른 모국어 성경들을 가리킨다고 믿었다는 사람입니다. 위클리프는 카톨릭에 의해 이단으로 고발당했는데 그 이유는 영어 성경이 사실은 성령님께서 주신 성경이라고 믿었고 그 믿음은 카톨릭의 교리에 반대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존 위클리프가 카톨릭에 의해 이단으로 고발되었다는 자료 또한 영상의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위클리프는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성직자들은 성경을 영어로 말하는 것을 이단이라고 크게 외친다. 그렇게 그들은 성령님을 비난한다. 그리스도의 사도들에게 방언들을 주시고 하늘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언어들로 전하게 하신 그분을 말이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어의 창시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의 언어로 말씀하시겠다고까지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고대 히브리어, 아람어, 헬라어, 고대 헬라어에 그렇게 국한될까요? 어, 위클리프는 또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성경을 영어로 말하는 것을 이단이라고 말한다. 당신은 나를 이단적이라고 말한다. 왜냐하면 나는 사람들의 공용어로 번역된 성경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은 당신이 누구를 비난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가? 성령님께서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나라의 모국어로 주시지 아니하였는가? 왜 당신은 성령님을 대적하여 말하는가?
공용어로 번역된 성경을 갖고 있다고 이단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백성들이 성경을 잘 몰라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 억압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한 교리를 가져와 이게 성경의 뜻입니다, 여러분! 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전혀 못 알아듣는 언어로 기록된 성경을 어떻게 백성들이 이해하고 분별을 할 수 있을까요? 위클리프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인들에게 주어졌었고 라틴어로, 히브리인들에게도 히브리어로 주어졌었고, 그리고 또한 이들을 제외한 다른 민족들에게도 전해졌다고 말합니다. 기억해 보시죠. 예수님이 달리셨던 십자가에는 세 가지 언어로 된 문구가 쓰여 있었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위클리프와 커버데일에게 말씀의 계승을 맡겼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의견을 나누어 주지 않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지 않으실 겁니다. 위클리프는 그의 저서에서, 자신의 저서에서 방언으로 된 성경이라는 주제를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그런 비난은 성령을 정죄하는 것이다. 성령님은 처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도들에게 방언으로 된 성경을 전해주신 분이시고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언어로 말하게 하셨다. 위클리프는 원본의 받아쓰기 이론, 받아쓰기 이론이란 하나님께서 성경을 한 단어씩 받아쓰게 하셨다는 주장입니다. 이것을 믿었다는 이유로 오늘날의 그런 대학교 이런 데에서 화형을 당할 겁니다. 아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다 당할 거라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의 독특한 말씀이며 우리의 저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시하신 율법을 기록할 의무를 맡은 하나님의 서기관이자 정령들일 뿐이다. 그분 자신이 겸손한 서기관들의 마음속에 그것을 받아 적으시고 그들이 자신이 선택한 글과 묘사의 형식을 따르도록 격려하셨다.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영원히, 하나님 자신의 말씀을 영원히 보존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말씀을 보존할 수 있는 존재는 하느님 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그것을 방해할 순 없어요. 그러니까 아 시대가 지나고 나니까 어, 훼손되어서 이제 예전의 것들은 찾을 수가 없더라 라고 하는 그런 교수들의 말, 그리고 어, 자신들이 그런 목회자로서 그런 거를 연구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그런 속임수로부터는 벗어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늘에 영원히 정착한 영감받은 말씀에는 그의 뜻과 예지에 따라 각 사람이 마지막 날에 심판받게 될, 예수님께서는 그 자신이 하신 말씀, 그것이 사람을 심판할 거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어, 말씀이 모국어 성경 또한 포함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접해왔었고, 그런 것들을 모른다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아왔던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의 선배라고 자칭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그런 나쁜 마음을 먹고서 그것들을 가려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누차 많은 방식들로, 제가 많은 영상들로 어, 여, 여러분들께 많은 주제들로 말씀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도 말씀하시고 저런 방식으로도 말씀하시고 이런 방식으로 어, 영감을 주었다는 걸 알려주시고 모국어 성경 또한 하나님께서도 말씀을 주신 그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것들을 많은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어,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졌고 어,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어, 이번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